In the middle, like you a little. I got nothing to lose.
오늘은 뭘 찍을 거냐면 짠! 뉴진스 하니 메이크업! 제가 작년에 혜린이 메이크업 찍었었잖아요. 그때 하니 메이크업 해달라는 요청이 되게 많았는데 저랑 머리 스타일이 되게 비슷하더라고요. 이 느낌 한번 해볼 건데 메이크업은 좀 별거 없을 것 같아가지고 헤어 연출하는 법까지 같이 한번 해볼게요. 지금 눈가가 되게 밝아 보이죠? corrector를 미리 발라놨는데 corrector는 약간 그 픽싱되는 시간이 필요해가지고 미리 발라놨어요. 그리고 하니는 모공이 하나도 없더라고요. 이걸로 <laughs> 모공을 먼저 가려줄게요. 진짜 소량을 이렇게 코 주변에 이렇게 발라줄게요. 여기까지 이렇게. 그리고 쿠션을 바르겠습니다. 하니처럼 잡티 하나 없는 커버를 위해서 원래는 파데를 쓸까 하다가 그래도 약간 학생 느낌의 메이크업이니까 간편하게 쿠션으로 해볼게요. 그리고 루나 컨실러. 콧대 부분이 좀 두꺼워 보이게끔 밝은 컬러로 음영을 좀 이렇게 지워준다는 느낌으로 이렇게 좀 밝게 커버를 해줄게요. 그리고 이제 요거 다크서클 컨실러. 앞에 묻혔던 컨실러랑 자연스럽게 섞이게 이렇게 묻혀준 다음에 아까 남겨뒀던 눈가를 이걸로 커버를 해줄게요. 눈두덩이도 그리고 밀착을 시켜줄게요. 이제 눈썹을 그릴 건데요. 먼저 브로우 케이크로 여기 뒤에 산이 살아있는 도톰한 일자 눈썹 느낌으로 이렇게 대충 틀을 잡아놓고 그리고 이걸로 나머지 모양 눈썹을 너무 진하지 않게 그려서 최대한 자연스러운 느낌으로 반대쪽도 똑같이 그려줄게요. 짠! 이렇게 그려놓고 그리고 코 쉐딩을 해줄게요. 원래가 여긴데요. 살짝 뒤로 그림자를 넣을게요. 좀 동글동글 귀여운 코 느낌이어가지고 살짝 도톰하게 그리고 여기 이렇게 그림자를 없애가지고 좀 구멍이 작아 보이게 코끝도 좀 짧아 보이게 위로 이렇게 전체적으로 얼굴이 동글동글 귀여워 보이게끔 해줄게요. 여기를 이렇게 여기 눈 끝에 이 느낌 살짝 그림자 넣어줄게요. 그리고 애교살을 먼저 만들어줄 건데 이거 저번에도 썼던 거 애교살을 커버해주면서 좀 이렇게 밝혀주는 느낌으로 눈앞에 뾰족해 보일 수 있는 그런 음영들을 이걸로 이렇게 메꿔줄게요. 이 파우더를 이렇게 좀 모공 하나 없는 느낌으로. 그리고 섀도우는 이렇게 두 가지 팔레트를 적절히 섞어가지고 한번 써볼게요. 이 컬러에 이거 살짝 섞을게요. 얇게 한 겹만 이렇게 깔아줄게요. 이렇게 발라줍니다. 요거 투쿨포스쿨, 이거는 2호 로지 듀. 이렇게 앞머리랑 그리고 이 컬러 이렇게 under를 이렇게 일자로 여기 under 삼각존을 이렇게 일자, 일자 느낌으로 이렇게 빼서 채워줄게요. 다시 요거랑 요 컬러 살짝 섞을게요. 눈두덩 뒤에를 막아주듯이 앞에도 살짝 발라줄게요. 그 다음 1호 들숨의 음영, 날숨의 그윽함 이렇게 섞어가지고요. 아이라인 그릴 영역에 좀 발라줄게요. 꼬리는 거의 일자 느낌으로 진짜 이렇게 내추럴한 느낌이 메이크업하기 더 어려운 것 같아요. 이렇게 하고 그리고 클리오 초코 브라운 이 펜슬로 이렇게 라인을 살짝 그려줄게요. 그리고 이걸로 그림자 뒤에는 조금 위로 닫혀있는 느낌으로 이렇게 그리고 이 컬러 이렇게 블렌딩 해줄게요. 그리고 요거 펜슬로 다시 안쪽 점막을 좀 환하게 밝혀줄게요. 딘토 단테 1x1 래쉬 디파이너 이렇게 그냥 대충 발라줄게요. 이렇게 under도 한두 가닥만 좀 강조한 느낌으로. 그리고 블러셔는 이렇게 두 개 가지고 왔는데 먼저 이 컬러 발라줄게요. 블러셔는 약간 cool tone 느낌으로 하는 것 같아요. 이 영역에 바를게요. 그리고 롬앤 스트로베리 밀크 외곽 쪽에 살짝 더 바를게요. 이렇게 해주고요. 그리고 하얀색 파우더를 약간 이런 데 발라가지고 약간 통통해 보이게 해줄게요. 이렇게 차올라 보이게. 하니가 또 입술이 도톰한 게 매력 포인트여가지고 좀 비슷하게 해볼게요. 팔레트에서 이 컬러 살짝 이렇게 섞어가지고요. 좀 이렇게 위로 통통한 입술이어가지고 살짝 둥근 느낌으로.
아랫부분도 립은 약간 코랄 계열로 바르는 것 같아가지고 진짜 <laughs> 열심히 골랐어요. 이렇게 두 가지. 먼저 페리페라 틴매추에 이렇게 촉촉인데요. 이런 느낌이에요. 이렇게 위에까지 좀 도톰하게 테두리 쪽에 광이 맺히는데요. 그게 좀 위쪽에서 맺혀야 입술이 도톰해 보여요. 이렇게 해준 다음에 그리고 이 컬러, 이거는 라비오트 포슈어. 이렇게 좀 더 핑크기가 도는 이런 색깔 안쪽에 발라줄게요. 이렇게 발라주니까 진짜 입술이 엄청 확장돼 보이는데? 아까 그 색깔이 신의 한 수였던 것 같아요. 페리페라가 원래 입술인데 약간 립밤만 바른 것 같은 그런 느낌이어가지고. 이따가 앞머리 같이 자를게요. 이렇게 핑크 색깔 도는 하이라이터. 이렇게. 지금 이렇게 하면 메이크업은 완성이고요. 이제 앞머리 자르는 것부터 한번 같이 해볼게요. 먼저 앞머리 뿌리가 막 제멋대로 돌아가 있으면은 예쁘게 앞으로 쏠리지 않거든요. 그래서 드라이를 꼭 해줘야 되는데 방향을 이렇게 앞으로 잘 보내놔요. 드라이 뜨거운 가장 약한 열로 이렇게 열을 쐬주는데요. 위에서 하지 말고요. 약간 뒤쪽에서 이렇게 약간 이런 느낌으로 해줍니다. 이런 식으로 뒤에서 열을 주고 기다려줍니다. 그러면은 돌아갔던 앞머리가 앞방향으로 이렇게 잘 되거든요. 이런 식으로 앞머리 결을 보내주면 되는데 일단 저는 오늘 숱을 좀 더 많이 낼 거여가지고 머리를 좀 더 내려볼게요. 이렇게 이 정도? 이렇게 삼각형 모양으로 원하는 만큼 앞으로 이렇게 보내줘요. 뿌리 방향을 또 바꿔줄게요. 이렇게 해가지고 지금 이만큼이 다 저희 앞머리가 될 거고 나머지는 고정을 시켜줄게요. 이렇게 넘어오지 않게 이렇게 해주고 이제 요거를 자를 건데 자를 땐 이만큼을 전부 다 한 번에 자르는 게 아니고 딱 정면, 얼굴 정면에 오는 요만큼 작은 삼각형을 만들어가지고 한 요 정도? 요 머리들은 살짝 이렇게 얼굴을 감싸면서 떨어지고 정면으로 떨어지는 요만큼을 먼저 잘라줘요. 자를 때는 그냥 방법 특별히 없고요. 이렇게 잡고 그냥 싹 한 번에 잘라주면 돼요. 요만큼 잘라줄게요. 네, 이렇게 손가락 밑으로 다 잘랐어요. 좀 긴가 싶으면 다시 자르면 되니까 처음부터 너무 짧게 안 자르는 거. 하니가 어느 정도로 잘랐지? 한 1cm 더 잘라볼게요. 이렇게 똑바로 잡은 다음에 짠! 이렇게 해주면 됩니다. 살짝 좀 긴 것 같긴 한데 하니는 요 정도거든요. 손가락에 딱 들어오게. 너무 많이 잡으면은 좀 힘드니까 이렇게 적게 잡고 잘라도 되거든요. 요 정도 더 자를게요. 짠. 이 정도만 자를까? 이렇게 하고 이 옆에 것도 잘라주면 되는데 그냥 냅두면은 히메컷 느낌이어가지고 그냥 냅둘게요. 하니도 옆에가 이렇게 히메컷 느낌이라서. 근데 만약에 여기까지 다 자르고 싶다 하면은 이렇게 기장을 받잖아요. 그러면 그냥 이렇게 잡고 이렇게 자르면 돼요. 근데 오늘은 그냥 냅두겠습니다. 그리고 생머리면은 고데기를 안 해도 되는데 제가 지금 이것도 다 고데기 한 머리거든요. 그래서 앞머리도 좀 깔끔한 상태긴 한데 평상시에 어떻게 하냐면 일단 고데기가 달궈졌으면 끝에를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이렇게. 근데 이렇게 하면은 진짜 확 말려요. 어떻게 해야 이렇게 이마에 딱 붙게 할 수 있는지 보여드릴게요. 근데 너무 간단하기 때문에 일단 저는 이렇게 이 뿌리 부분은 드라이로 해줍니다. 이런 롤빗으로 이렇게 껴줘요. 윗부분 뿌리를 여기에 열을 쐬줍니다. 고데기는 그냥 이렇게 해줘요. 너무 쉽죠? 그냥 일자로 딱 해줍니다. 안쪽으로 말거나 하지 않고 이렇게 그냥 아래로 이렇게 떨어지게 해줘요. 다시 한번 그냥 이렇게 해줘야 이마에 딱 붙고요. 보통 이렇게 웨이브 좀 동그랗게 말려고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렇게 하면 붕 떠가지고 하나도 안 예쁘거든요. 뿌리 부분부터 고데기 하지 말고 뿌리는 이런 롤빗으로 이렇게 뿌리만 살짝 봉긋하게 살리는 느낌으로 해주고 이 아랫부분부터는 그냥 일자 느낌으로 이렇게 그냥 해주면 됩니다. 그런 거는 그냥 이렇게 잡아주면 돼요. 이런 느낌으로. 근데 방향이 되게 중요하거든요. 이 머리를 이렇게 잡고 이렇게 하지 말고요. 앞으로 쏠아줘야 되기 때문에 이쪽으로 이렇게 당겨가면서 이렇게 해주면은 뭔가 결이 더 예뻐져요. 느낌이. 이렇게 앞으로 좀 당긴 다음에
이렇게 해줍니다.
이렇게 해야 얼굴이 훨씬 작아 보이거든요. 앞쪽으로. 그리고 여러분 하니 무대를 보면요. 여러분 요 머리 한번 해볼까요? 이렇게 볼륨 준 머리. 요거는 봉고데기. 제가 쓰는 봉고데기 중에 진짜 유일하게 뽕 뽑은 것 같아요. 40mm. 참고로 이 느낌은 레이어드 컷이 된 상태여야지 가능하거든요. 그냥 일자로 쭉 긴 머리면은 절대 이 느낌이 안 나오고 미용실에 가서 이렇게 층층이 레이어드 컷으로 자른 다음에 고데기를 해줘야 이 느낌이 나거든요. 전체 다 안 하고 일부만 해볼게요. 왜냐면 지금 이 생머리 느낌이 마음에 들어가지고 어떻게 하냐면 그냥 이렇게 이걸로 그냥 롤 말듯이 이렇게 말아주면 돼요.
예전에 이 머리 진짜 많이 하고 다녔는데 저 유튜브 초창기에도 영상으로 찍은 거 있을걸요? 그냥 이렇게 끝까지 다 말아가지고 좀 기다린 다음에 이것도 뺄 때 마찬가지로 앞쪽으로 빼줘야 됩니다. 끝에서 그냥 돌돌돌 말아주면 돼요. 이렇게 해서 앞방향으로 크게 이렇게 빼줍니다. 이렇게 되죠. 진짜 하니머리. 지금 위에 뚜껑만 해줬는데 원래대로라면은 이렇게 잡고서는 이렇게 하나하나 다 해주면 되거든요. 조금만 더 해볼까요? 이렇게 치운 다음에 그냥 이렇게 말아가지고 슉. 지금 이렇게 생머리 상태잖아요. 이렇게 그냥 롤 말듯이 끝에서부터 쭉쭉쭉 앞으로 쭉 이렇게 빼줍니다. 그러면 이렇게 되거든요. 이렇게 하면 완성이고요. 가디건 살짝 이렇게 느슨하게 해주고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알림 설정도 꼭 부탁드릴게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여러분. 빠이빠이. 안녕.